달에서 들어오는 정찰 데이터를 연구해봤네. 모두 같은 것을 가리키고 있더군. 벡스는 우리가 불멸의 정신이라 부르는 고대 히드라를 부활시켰네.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겠지. 전에도 여러 차례 싸운 적이 있네. 놈의 첫 번째 임무는 검은 정원을 점령하는 걸세. 두 번째 임무는 여행자를 파괴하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네. 놈은 여러 시간대를 넘나들며 몸을 숨기고 있네. 과거의 실수를 통해 성장했어. 우리도 그렇지. 내가 계획을 세우겠네. 하지만 시간과 데이터가 필요해. 그대만 믿고 있겠네. 들 수 있네. 불멸의 정신은 여러 시간대를 오가며 수백 수천 개의 다른 현실에 자신의 복제판을 남기고 있어. 고상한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지. 우리에게 필요한 건 고상함이 아니야. 압도적인 무력이지. 차원문을 불멸의 정신에 맞춘다고 상상해보게. 우리가 어떤 시간대에서도 소환할 수 있도록 말이지. 그런 차원문이 있다면 수백 수천 가지 방식으로 불멸의 정신을 거듭 처치할 수 있네. 어떤 장소나 시간대에도 숨을 수 없도록. 그런 차원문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네. 시간이 걸릴 거야. 쉽지 않겠지. 하지만 함께 힘을 합친다면 해낼 수 있을 거야. 반갑군, 친구. 즐거운 사자들의 축제 보내시게. 이 차원문은 잘 진행되고 있네. 수호자들이 데이터와 보급품, 정보 등 필요한 걸 제공해주고 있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힘을 합친 게 언제였는지 기억도 나지 않는군. 붉은 전쟁이었던가. 오시리스가 가르쳐준 격언이 있네. 우리는 거인의 어깨 위에 서 있는 난쟁이다. 우리가 발견한 모든 진실, 우리가 거두는 모든 승리는 전부 앞서간 사람들의 덕분이라 할 수 있지. 잠깐 휴식을 취하며 축제를 즐기게. 그동안 열심히 일했으니.
아이코라와 이야기 나눴나 보고. 백스 문제에 진지하게 임해줘서 고맙네. 그간의 성공 때문에 그대 눈이 먼 건 아닐까 걱정해. 신을 쓰러뜨린 수호자에게 달의 백스 몇 마리가 상대나 되겠나. 백스가 승리의 확신이 없이 우리를 압박하진 않았겠지. 백스는 오직 확률에 따라 움직이는데 그대가 중요한 요소였을 것이네. 난 그대를 믿네. 이 일을 맡아주게. 난 나머지 일반 작전을 처리하겠네. 행운을 비네. 용기를 잃지 말게.
때가 됐네, 수호자. 지금이 불멸의 정신을 영원히 처치하고 달의 벡스를 통제할 기회야. 차원문이 문제없이 작동하네. 자발라와 함께 수십 번씩 시험했어. 이제 수십 개의 시간대에서 불멸의 정신이 돌아올 수 없을 걸세. 그래도 수백, 수천 개의 시간대가 남아있네. 놈을 막으려면 우리 모두 힘을 합쳐야 하네. 화력팀을 소집하게. 장비를 구성해. 우리 수호자들이 가장 잘하는 일을 할 때가 왔네. 전장에 들어가 싸우는 것.
네트워크 안에 수백, 아니 수천 명의 불멸의 정신이 잠복하고 있을 거예요. 벡스가 달에 침입하는 사태를 끝내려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파괴해야 해요. 앞으로 할 일이 많아요. 이 싸움은 첫걸음에 불과해요. 잘했어요, 수호자. 불멸의 정신 중 하나가 쓰러졌어요. 하지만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 다행히 우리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